칠월 십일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. 오늘 성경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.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보물이 담긴 그릇입니다. 데니 로페즈라는 여성이 사십칠 일 동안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. 담당 의사는 뇌사 상태라고 진단했는데 안타깝게도 그녀는 임신 사 개월째였습니다. 아기의 운명이 그녀와 함께 결정되는 상황이었습니다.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의료진의 말에 가족은 산소 호흡기를 떼고 임종을 기다렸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그녀의 뱃속에서 아기가 심하게 꿈틀거렸습니다. 뇌사 상태였던 로페즈의 뇌파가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. 정지했던 뇌파가 아기가 뱃속에서 몸부림을 칠 때마다 움직였습니다. 그 후 몇 개월 동안 그녀는 뇌사 상태에서 생명을 유지했습니다. 그리고 모두의 예상을 깨고 무의식 상태에서 쌍둥이를 낳았습니다. 이후 조금씩 의식을 회복한 그녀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. 의식이 가물가물해질 때쯤 뱃속에서 아기들이 괴로워하며 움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 고통은 고스란히 저에게 전달되었고 절망으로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. 그 순간 너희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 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. 뇌는 죽었지만 영이 기도했던 것입니다. 뇌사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뿐이었습니다. 기도의 응답으로 아기들도 순산하고 그녀도 살아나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일지라도 그 삶에 주님이 계시면 보배로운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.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, 질그릇은 보잘것없는 그릇입니다. 그러나 그 안에 보물을 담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. 질그릇 속에 금을 담으면 금그릇이 되고 은을 담으면 은그릇이 됩니다. 중요한 것은 그릇이 아니라 그 안에 무엇을 담느냐 하는 것입니다. 보물이 담긴 질그릇임을 확신하면서 주님 때문에 보배로운 존재로 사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
나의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갈 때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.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. 나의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갈 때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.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. 주님, 내 마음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. 주님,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. 나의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갈 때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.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. 주님, 내 마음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. 주님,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. 주님, 내 마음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. 주님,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.
주님 내 맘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. 주님 내 삶을.